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정프로입니다. 자, 오늘 분석해볼 종목은 이 SM 라이프 디자인 종목인데, 오늘 이 하이브의 SM 인수 소식에 관심을 좀 받고 있는 종목입니다. 배경을 좀 살펴보면 이 하이브가 SM의 경영권 인수를 위해서 SM 이수만이 보유한 지분 14.8%, 즉 350만 주가량을 이 주당 12만원에 공개 매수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하이브는 앞으로 이 최대 25%의 지분 비율까지 취득할 계획이라고 밝혔는데, 이번 공개 매수에서 성공하게 되면 이 SM의 최대 주주로 올라 이 경영권을 가지게 됩니다. 그래서 SM이나 하이브 등 이 관련주가 일제히 주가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, 지금 보유하고 계신 이 주주분들은 언제 매도 타이밍을 잡아야 될지, 또 신규 진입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많이 오른 것 같은데 지금 매수해도 될지 고민이실 텐데, 제가 오늘 영상으로 이 고민 모두 해결해 드리겠습니다. 하이브나 SM 관련해서 아직 시장에 공개가 되지 않은 재료들이 많이 있어 어떤 내용인지 같이 팩트 체크해보고 앞으로의 SM 라이프 디자인 주가 전망과 추가적으로 이 매매 전략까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 보시고요. 자, 바로 자세한 내용 들어가기에 앞서 현재 시장 상황 30초 만에 빠르게 체크하고 가겠습니다. 작년부터 미 연준이 4연속 자이언트 스텝을 시행하면서 글로벌 시장의 분위기가 인플레이션 우려는 점점 커지고 주식 시장은 침체기를 겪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2023년 올해도 마찬가지로 미 연준은 기준금리를 5% 이상 유지하겠다고 밝히고 한은 또한 미국의 긴축 의지를 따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2023년 올해도 작년과 마찬가지로 국내 지수는 하방 압력을 받고 코스피는 이 박스권을 벗어나지 못하면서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또다시 힘겨운 한 해가 이어질 전망입니다. 하지만 너무 낙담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이런 고금리 고물가 시장에서 더욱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시장 주도주 매매를 진행하시면 됩니다. 이 주도주 매매에 대해 쉽게 설명드리면 이 시장이 어려울수록 특히 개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이 우량주들이 큰 하락세를 띠게 됩니다. 사진을 보시면 국내 시가총액 12기업의 2020년 등락률입니다. 10종목 모두 마이너스를 띠고 있고 개인 투자자들이 꼭 한 주쯤은 들고 있다는 이 삼성전자, 네이버, 카카오도 평균 40%대 하락률을 띠고 있습니다. 그렇다라는 건 이 개인들이 살만한 종목이 없으니 이 시장에 돈이 놀고 있다는 건데, 그럼 이 돈은 어디로 가느냐? 바로 이 정책이나 또는 이 재료와 엮여서 시장에 관심을 받는 종목, 즉 주도주에 몰리게 됩니다. 이런 종목들이 시장에 한번 관심을 받기 시작하면 이 시장에 놀고 있는 돈들이 몰리게 됩니다. 즉 매수세가 붙게 되는데, 장이 좋을 때는 이렇게까지 큰 상승이 나올 이슈가 아닌데도 이 과대한 상승을 보여주게 되는 겁니다. 그렇다면 저희가 이 주도주 과대 상승을 이용해서 어려운 장세에서 보다 편하게 이 수익을 챙겨가기 위해서는 23년도에는 어떤 종목들이 시장에 관심을 받고 과다하게 상승을 해줄지, 어떤 종목이 이 주도주일지를 알고 있어야겠죠. 그 해답은 여기에 있습니다. 바로 이 기획재정부에서 발표한 2023년 경제정책 방향 보고서인데, 가장 중요한 게 여기 별첨 2번 주요 정책 캘린더입니다. 쭉 내려서 어떤 내용인지 같이 확인해 보면 다가올 2023년에 시행될 정책들이 각 분기별로 자세하게 모두 나와 있습니다. 그럼 이 자료를 통해서 각 분기마다 어떤 정책이 시행되는지 확인해 보고 미리 이 정책과 연관된 수혜주가 어떤 종목인지만 체크해 놓으면 이 정책이 시행되기 전에 한 발 빠르게 싼 가격으로 매수를 하고, 정책이 시행되고 나서 이 시장에 관심을 받아 이 종목이 주도주가 되고 또 이 주가가 오르게 되면 그때 이 매도를 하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겁니다. 혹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이 2023 정부 정책 자료가 필요한데 아직 못 받으신 분들은 제가 이 구독자분들께 감사의 의미로 또 보답의 의미로 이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 제 채널 이 구독과 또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아래 배너에 연락처로 이 구독이라고 문자 남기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본론으로 돌아와서 SM 라이프 디자인 그룹 종목 체크 좀 해보겠습니다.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상업 인쇄 및 이 멀티미디어 사업을 설립된 SM그룹의 자회사로, 사실 이 실적 같은 경우에는 이 멀티미디어 사업 분야의 판매 증가로 매출액은 이 7% 증가하고 영업이익은 387% 증가하는 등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. 하지만 이는 단순히 펀더멘탈적인 수치이고 실질적으로 이 SM 라이프 디자인의 주가를 움직이게 될 주요 포인트는 따로 있습니다. 앞서 말씀드렸던 이 23년 주요 정책 중에 해당 종목과 연관되는 정책이 이 23년 1분기에 예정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앞으로 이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게 될지 이 주가 시나리오와 두 번째로 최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이 매매 전략까지 모두 자료를 만들어 놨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어렵게 만든 자료 이 무료로 보내드리는 만큼 이 구독과 좋아요 꼭 버튼 눌러 주시고요. 아래 배너에 연락처로 필요하신 이 종목의 종목명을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이 시나리오와 매매 전략 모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종목은 여기까지 확인해보고 다음에는 더 알찬 분석 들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정프로였습니다.